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셋째 주에 진행될 공모주에 대해 간단하게 청약 일정과 더불어 주관사 그리고 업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셋째 주에는 이렇게 공모주가 이렇게 두 개의 공모주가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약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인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공구우먼과 세아메카닉스 두 개의 공모주 같은 경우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연이어서 이틀간 청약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공구우먼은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세아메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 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두 가지 종목 다 단독으로 주관을 하게 되는데요. 아, 공구우먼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에셋증권 증권사가 이제 주관을 하게 되며, 아, 세아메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신한금융투자 아, 증권사가 주관을 하게 됩니다. 공구우먼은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그런 유명한 아, 그런 아, 브랜드인데요. 어, 이천삼 년도에 이제 설립된 이제 플러스 사이즈 여성 패션 어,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그 여자분들이 찾고 있는 그런 여성 전용 아, 그런 패션 그런 업체다 보니까 아, 대부분 많으신 분들이 아실 내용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아메카닉스 같은 경우는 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된 자동차 부품 및 전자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생산 기업인데, 특히나 이제 독자적으로 다이캐스팅 기술을 아, 개발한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공모주 청약 일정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아, 정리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저희 이제 그 캘린더를 이제 보시면 이제 간단하게 아, 그날 있었던 일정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 현재 저희 콕스톡 사이트 이제 캘린더에 들어가 보시면은, 아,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는 공구우먼과 이제 세아메카닉스가 이렇게 아, 청약 일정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이제 그 밖에 이제 넷째 주와 다섯째 주까지 이렇게 아, 청약 일정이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청약 일정뿐만 아니라 또 환불을 누르면 이렇게 환불일 정보와 상장일 누르면 이렇게 상장일 정보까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클릭을 하셔서 해당 정보 내용을 아, 보시는 게 더 아, 수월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저희 그 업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더 드려보자면, 공구우먼 같은 경우는 아, 지난 이천삼 년도에 설립된 이제 플러스 사이즈 어, 패션 그런 기업으로 영에서, 영에서부터 구까지의 모든 사이즈의 여성들이 이제 체형의 구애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원하는 패션 아이템을 선정할 수 있는 그런 아, 브랜드 스토리가 담겨 있는 그런 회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현재 여기 사이트가 이제 공구우먼 사이트인데요. 다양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사이즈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즈에서 누르시면은 음, 해당 사이즈 내에서 이렇게 아, 판매가 되고 있는 아, 여성 전용 그런 브랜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회사는 이제 이천 년도 초반부터 여성 플러스 사이즈 신장을 이제 선점하면서 회원수가 사십사만 명을 이제 확보하는 등 사업성을 크게 이제 인정받았던 이제 그런 아, 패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세아메카닉스입니다. 아, 사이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된 회사로 독자적인 이제 다이캐스팅 기술을 개발한 그런 회사로, 어, 자동차 부품 및 전자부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사이트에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어, 자동차 자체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친환경 자동차 부품도 있고 하이테크 전자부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하게 뭐 이 차 전지, 전기 자동차, 전기 이륜차, 수소 자동차 등 다양한 친환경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주요 제품으로는 제가 언급드린 뭐 이 차 전지 부품, 그리고 전기 자동차 및 전기 이륜차 부품, 수, 수소 자동차 부품, 그리고 이제 내연 기관 부품 및 디스플레이 장치 등 여러 가지 그런, 아, 제품들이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 부품, 전기 이륜차, 수소 자동차, 뭐 다양한, 아, 전기 자동차에 대한 그런 부품을 판매하고 생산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 계속적으로 이제 전기차가 이제, 어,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전기차 시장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 이제 수소 자동차도 아, 이제 계속적으로 음, 시장이 이제 점점 이제 더 커질 거라는 전망 같은 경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는 특히나 이제 그 전기 자동차나 이제 이륜차에는 없어서는 안 될 이 차 전지 아, 관련된 또 부품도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 사업적이나 여러 가지 비전을 봤을 때는 아, 전망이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이렇게 두 개의 공구우먼과 그다음에 세아메카닉스 두 개의 공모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사이트에 이제 공모주 캘린더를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 공모주 이제 청약 일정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 진행되는 이런 내용들을 종목들과 해당 내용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장 일정을 누르면 이제 공모주가 이제 언제 상장이 되는지 살짝 상장 일정 내용도 보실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공모주 알림이를 신청하시게 되면은 깜빡 잊고 이제 일정을 놓치지 않고도 해당 이제 날짜에 이제 청약을 진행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약 그 공모주 청약 일정 알림을 신청을 하시면은 청약 일정 정보를 저희가 이제 문자로 어, 미리 저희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 받아서 아, 진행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도 이제 저희 다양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아, 저희 사이트에서 제공되기 때문에 아, 한 번씩은 들어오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삼월 셋째 주 아, 공모주 청약 일정 두 개의 공모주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아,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공모주 청약 일정에 대해서 아, 이 정도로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이제 셋째 주에 진행될 공모주에 대한 청약 일정과 더불어 주관사 그리고 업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